개인적인 의견은 뭡니까?
의원님께서 입법을 해주셔야죠. 국민권익위 위원장까지 하신 위원장님께서 규정이 모자라서 처벌할 수 없다면 거기에 맞는 규정을 만들어 주시고 집행하라고 하셔야지, 지금 그 규정이 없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집행을 하라고 하시면 어떡합니까?
처벌 규정이 없는 게 아닙니다. 공직자의 배우자의 금품 수수에 대해서는 신고하고 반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하시면 제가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 거잖아요.
지금 공직자의
반말하지 마세요.
전현희 의원님,
거짓말하고 있어.
거짓말하고 있어요.
전현, 전현희 의원님.
언제 욕했어요?
대통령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가 받은 명품백은 배우자에 대해서는 처벌 규정도 없고 또 그것이 감사의 뜻이라고 하면 무혐의다 이렇게 결정을 한 겁니다. 이 검찰의 무혐의 결정에 따르면 앞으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공직자들이 배우자를 통해서 금액에 제한 없이 고가의 선물을 마음껏 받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법무부 장관님, 검찰의 이 결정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직 결정 내용을 알지 못합니다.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고 법무부 장관이 의견을 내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법무부 장관님, 무슨 말씀하세요? 지금 방금 내가 읽어드렸잖아요. 이 내용이 검찰이 결정했으면 여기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답변하십시오.
규정이 없어서 처벌을 못한다면 의원님께서 입법을 해주셔야죠.
법무부 장관으로서 개인적인 의견은 뭡니까?
국민권익위 위원장까지 하신 위원장님께서 규정이 모자라서 처벌할 수 없다면 거기에 맞는 규정을 만들어 주시고 집행하라고 하셔야지, 지금 그 규정이 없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집행을 하라고 하시면 어떡합니까?
처벌 규정이 없는 게 아닙니다. 공직자의 배우자의 금품 수수에 대해서는 신고하고 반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하시면 제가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 거잖아요.
지금 공직자의 배우자가 이런 명품백을 받으면 대통령인 공직자는 신고하고 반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어요.
아, 그럼 규정이 있어야,
법 규정이 있어요. 법 좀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저 뭐 의원님 말씀하시는 규정은 다시 찾아보겠습니다만, 규정이 없어서 처벌 못한다고 언론이 보도하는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느냐고 하면
전직 지금 대통령께서 특검일 때에 제삼자 뇌물죄라고 지인에게도 경제적 공동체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거는 구성요건이 다를, 그 부분은,
한 집에 살고 있는 지금 배우자가 뇌물에 준하는 금품을 받은 것은 왜 이거는 마음대로 그런 식으로 경제적 공동체보다 더한 관계인데도 그걸 무혐의를 줍니까?
그 부분은 구성요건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뭐 제가 내용을 구체적으로 몰라서 말씀드리기 적절하지 않은데,
내용을 왜 구체적으로 모르세요? 언론에 수없이 보도가 됐습니다.
장관이 언론을 보고 평을 하는 건 아닙니다.
법무부 장관으로서 여기에 대해서 개인적인 견해가 뭔지 묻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규정이 없어서 처벌 못한다면 규정을 만들어 주시는 게 의원님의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규정이 있는데도 처벌을 안 하는 걸 문제 삼는 겁니다.
그걸 제가 법을 만들어야 됩니까?
규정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무슨 엉뚱한 소리 합니까?
어, 그 규정이 있으면 규정대로 처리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규정에 어긋난 결정을 한 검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걸 질문하는 겁니다.
규정에 어긋난 결정을 했는지를 저는 아직 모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법무부 장관으로서 정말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전지검 특활비에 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그, 그 말씀은 또 심하신 거 아닙니까?
대전지검에서 지난 법사위 우리 간사인 김성원 의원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 년 팔 개월 동안 검찰총장으로 재임하면서 특활비 백사십칠억 원의 현금을 사용했다라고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 특활비가 일명 윤석열 사단이라 불리는 검찰들이 포진했던 특정 검찰청 그리고 정치적 목적을 가진 수사에 집중 배정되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윤석열 대통령 정치 시작 계기가 되었다라는 월성원전에 대한 수사가 대전지검에 진행이 됐습니다. 당시 이 사건을 수사하던 대전지검의 특수활동비 지출 액수가 급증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대전지검이 이런 특활비를 사용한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이 대전지검에 방문을 하고 여기에서 특활비가 집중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전지검에서 수사했던 당시의 그 월성원전 사안에 대해서 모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검찰의 특활비가 정치적 의도를 가진 무리한 수사에 적극 활용돼서 정치검찰 활동의 기반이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혹이 제기가 됩니다. 장관님, 이렇게 특활비가 특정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수사에 집중된 것은 아닌지 여기에 대해서 법무부의 내부 감사 반드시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어, 법무부에서는 특수활동비 지급과 관련된 연간 지급 계획을 심의하는 절차를 만들어서 특수활동비가 용도와 목적에 맞게 집행되도록 감시하고 계획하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지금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감시 감독할 수는 없고 향후로 그런 부분이 문제가 없도록 철저히 감시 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하고 있지 않은가 지금 묻는 겁니다. 법무부에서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국회에서 이것을 제대로 하겠습니다. 관련 자료 제출 우리 위원장님께 요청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 법무부 장관님, 어, 법무부 장관님도 사람이고 어, 국회의원도 사람이고 하다 보면 다소 마음에 들지 않는 질의를 받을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가급적이면 또 고위직 공직자로서 어, 국민을 대신해서 묻는 국회의원 대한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좀 누가 봐도 따지는 듯한 좀 어, 그런 태도는 전 좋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질의를 한 부분에 대해서 답변하시고 답변하기 곤란하면 곤란하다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 언론에서 나온 걸 내가 얘기해야 되냐 그런 것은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장관님 말씀대로 언론에서 이렇게 나왔지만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어, 성급하게 먼저 답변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좀 아름다운 모습일 텐데 그렇게 하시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요. 이 사안은 저는 장관님이 소신 발언도 해도 된다고 봅니다. 이미 검찰총장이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 근데 그렇지 못해서 죄송하다고 국민들께 사과까지 한 사안입니다. 근데 법무부 장관이 저는 검찰총장의 그 정도 발언도 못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든 그런 발언을 하고 안 하고는 장관님 자유인데 어, 저는 언론에서 나온 걸 제가 답변해야 됩니까? 이런 것은 적절하지 않아 보입니다. 네, 네 말씀하시죠.
예. 위원장이 말씀하신 취지는 잘 알겠습니다. 그렇지만은 법무부 장관이 지금 이 국회 상임위원회에 출석해서 언론의 내용을 근거로 내가 어떤 판단이 옳다 그르다 말씀드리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게 제 말씀의 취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내용들에 어, 전현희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규정이 없다고 하면서 검찰이 무혐의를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냐는 생, 질문으로 들렸습니다. 그럼 규정이 없어서 검찰이 무혐의 한다는 언론 보도라면
전현희 의원님, 전현희 의원님, 전현희 의원님 조용하시고 곽규택 의원님도 조용히 하세요. 지금 장관 답변 중에 잠깐 잠깐만요, 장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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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현희 의원님, 지금 전현희 의원 질의 시간은 끝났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좀 기다려 주시면 안 됩니까?
위원장이 지금 확인한 차 몇 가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거기 끼어들면 안 됩니다. 자, 말씀하세요.
예, 규정이 없다고 처벌 못한다고 하는 부분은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러면 다른 법률을 적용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는 취지로 들렸었는데, 그런 부분은 검찰에서 다 판단해서 할 것이고, 만약에 규정이 없다면 그 규정은 필요하다면 이 의회에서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것 아니냐는 게 저희 말씀.
예. 전현희 의원님, 전현희 의원님,
반말하지 마세요.
전현희 의원님,
거짓말하고 있어.
전현, 전현희 의원님, 자, 말하지 말라고 하는 말도 하지 마세요.
언제 욕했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으니까. 자,
본인이 가서 속기록 한번 들어보세요.
자, 자, 김용민 의원님도 유상범 간사님도 조용히 하시고요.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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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경태 의원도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조용히 해주시고요. 제가 마무리할게요. 자, 장관님, 제가 말씀을 드린 취지도 아시, 아셨죠?
예. 예.
아셨고, 그러니 장관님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말이 어다르고 아다른데요. 어, 그걸 참조하셔서 답변을 하시라 하는 위원장의 취지의 답변이니까요. 지, 그 말씀이니까 그 부분 참작해서 오후에, 오후에는 좀 더 또 매끄러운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